삼 회에서는 모델 대회에서 발생한 염산 테러 사건이 중심이 되어 긴장감이 극대화된다. 차정우는 사건의 충격파로 인해 자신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환자들을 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낀다. 얼굴과 정신적 고통이 심각한 환자 앞에서 정우는 그들의 아픔을 이해하려고 하지만 여전히 차가운 태도를 유지한다. 그의 내면에는 과거의 트라우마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그가 환자들에게 다가가기를 주저하게 만든다. 민영은 모델 대회에서의 염산 테러 사건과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사건의 배후에 있을 가능성이 있는 인물들을 조사하며 그 과정에서 정우와의 복잡한 관계도 드러난다. 사건이 발생한 이후 민영은 정우의 과거에 대해 의심을 품게 되고 그가 칠 년 전에 끔찍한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 사실은 민영에게 큰 충격을 주며 정우와의 신뢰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한다. 정우는 환자들과의 거리감을 두려는 한편 자신의 과거와 마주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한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실수와 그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들을 떠올리며 괴로워한다. 이때 정우는 한 환자로부터 예기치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 환자는 정우가 과거에 처치했던 환자 중 한 명의 가족으로 그 사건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남겼는지 이야기한다. 이 대화는 정우에게 큰 충격과 함께 각성을 불러일으킨다. 한편 민영은 염산 테러 사건의 배후를 조사하면서 의문의 인물들을 추적한다. 그녀는 사건 당일 모델 대회에 참석했던 여러 인물들의 진술을 수집하고 그중 한 인물이 정우와 과거의 인연이 있음을 발견한다. 이 인물은 정우의 과거와 관련된 사건의 증인으로 민영은 그를 통해 사건의 전말을 파헤치려 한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민영은 자신의 안전을 위협받게 되고 정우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된다. 정우는 민영의 요청을 받고 그녀와 함께 사건의 진실을 찾기 위해 협력하기로 결심한다. 두 사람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서로의 신뢰를 쌓아간다. 이들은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겪은 아픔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다. 정우는 환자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며 자신의 태도를 바꾸기 시작하고 민영은 정우의 과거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이들은 사건의 배후를 밝혀내기 위해 다양한 단서를 추적하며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위협에 직면하게 된다. 정우는 민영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과거와 싸우고 민영은 정우를 믿고 사건의 진실을 찾기 위해 끝까지 함께하기로 결심한다.
두 사람의 협력은 점차 깊어지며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한 관계로 발전하게 된다. 방송의 말미에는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 그려진다. 정우와 민영은 과거의 인물과 마주하게 되고 이 인물이 염산 테러의 배후임을 밝혀낸다. 그러나 이 인물은 정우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위협적인 말을 남기고 사라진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긴장감을 남기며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킨다. 삼 회에서는 차정우와 이민영이 각자의 과거와 마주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내고 염산 테러 사건을 둘러싼 미스터리가 점차 풀리면서 극의 긴장감과 스릴이 고조된다.